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요 불킨시 금이 오늘 아침에 제 눈에 확 들어옵니다. 와, 얘가 이제 한참 때 봄가을에 물들면은 이렇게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잖아요. 요 안쪽은 약간 보랏빛이 있네요. 어, 진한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데 지금은 이렇게 초록이가 많이 나와 있지만은 아우, 굉장히 네, 시원해 보이고 좋은데요. <laughs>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벽걸이 화분을 만들었었잖아요. 예, 이제 심어준다고 이렇게 늘어지게 키울 거라고 음, 만들어서 심었던 그런 화분인데, 와, 시원해 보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 뒤쪽으로 진열대에는 이렇게 아, 제가 만든 흑유 화분에 심어준 네, 그런 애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아, 이쪽에 있는 애들은 다 잘 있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그 중에 이제 요거는 핑크 아가보이데스입니다. 핑크 아가보이데스. 얘는 이제 이렇게 약간의, 네, 약간의 환타색, 네, 그런 빛감을 가지고 있죠. 아, 얘는 왜 이렇게 아직까지 조금 예쁘냐 하면 <laughs> 얘는 베란다 걸이대에 나가 있다가 들어온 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색상이 그래도 이만큼 유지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어, 정말 걸이대가 꼭 필수인 것 같아요. 걸이대가 있어야만 그래도 이렇게 자리 바꿈 이제 번거롭긴 하지만 자리 바꿔줘 가면서 그래도 네, 조금 햇빛 샤워도 시키고 그렇게 면역력도 높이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얘는 라일락입니다. 예, 이렇게 원래 오두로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음, 두 개는 작년에 보냈고요. 이렇게 나머지 세 개는 이렇게 튼실하게 네, 목대를 잘 유지하면서 크고 있습니다. 라일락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잘 크다가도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어요. 또 얘가 이제 완전히 좋아졌구나, 자리 잘 잡고 있구나 할 때, 예, 또, 예, 예기치 않게 가는 경우를 제가 몇 번 경험을 했어요. 아, 잘 있어 주렴 오랫동안. <laughs> 음, 그리고 어, 얘는, 얘는 그린 에머랄드 금입니다. 얘는 잎장이 워낙 이렇게 얇고 이래가지고 완전 하엽 대마왕, 어, 하엽을 진짜 많이 만들어요. 그리고 공중뿌리도 지금 엄청나게 나와 있어서 볼 때마다 뜯어줘야 되고요. <laughs> 아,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제 네, 꼬집기 했던 소인제 금입니다. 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큰 소인제 금 대품 걔를 먼저 꼬집기 해보고서 네, 요 아이 여리여리한 애도 이제 꼬집기 했었잖아요. 이렇게 안에서 이제 음, 뽀글뽀글 얼굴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휴면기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얼굴이 약간 꼬질꼬질합니다. 어, 이렇게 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음, 또 이렇게, 어, 예. 여기 화분에 지난번에 돌기 남봉옥이 심겨져 있었잖아요. 아, 제가 이제 걔 살았는지 죽었는지 정말 꼼짝 안 한다고 했더니, 아, 갔습니다. 그 뒤로 말이 씨가 된 건지. <laughs> 아, 제가 굉장히 이제 그거 예쁘다고 많이 그랬었는데, 어, 보내고 그 자리에 이제 그 화분에다가 이렇게 제이드스타 금을 심었습니다. 제이드스타 금 아직은 조금 여리고, 이제 얘가 제가 분갈이 한 지가 한 이, 어, 이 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자유롭게 물을 주지 못하고, 음, 이렇게 이제 두고 있는데, 아, 분갈이 한, 음, 다른 계절에는 상관이 없는데 여름에는 분갈이를 하고 나서 곧장 물을 주게 되면, 네, 타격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한 십 일 정도 더 있다가, 네, 분갈이, 아니, <laughs> 분갈이가 아니고 물을, 네, 줘봐야 되겠습니다. 아, 아침에 비몽사몽인지 말이 막 헛나옵니다. 음, 얘는, 아, 입장이, 얘는 볼 때마다 이렇게 굉장히 입장이 반질반질해요. 그래서 또 기분이 좋답니다. 보면은, 예, 반딱반딱하니 윤이 나는 란입니다. 란이. 이렇게 얼굴 하나로 왔었는데 이렇게 분지를 해서 이제 두 개의 얼굴로 이렇게 잘 있는 이 화분은 제가 이제 자투리 흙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네, 어, <laughs> 어, 조물조물 빚어서 이렇게 만든, 네, 롱다리 화분입니다. 그리고 얘는, 네, 캐서린입니다. 이렇게 보랏빛 라인을 그리면서, 네, 잘 있어주는 캐서린. 얘는 이제 제가 물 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보기도 벌써 입장이 다르죠. 예, 씩씩하게 보입니다. 아, 이렇게 다육이가 이렇게 얼굴이 좀 방방하고 입장도 통통하고 그래야 이쁜데 여름에는 진짜 맘대로 물을 줄 수 없어서 참 그렇습니다. 아, 요거는 신라이고요. 신라이 이렇게. 음, 그리고 얘는 에보니. 아, 손끝, 손톱 끝이 아주 아주, 네. 요거는 지민의 옥상 다육님이 이렇게 두 개, 네, 키우, 키우던 아이 자구 떼서 이렇게 주신 거예요. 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음, 그리고 여기 성미인. 아, 여간에서 이뻐지지 않는 성미인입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크진 않지만 저하고 팔 년을 같이 있었는데 요 모양이에요. <laughs> 아, 이제 여기 진짜 요거 예쁘지 않아요.
완전 지금은 조금 이제 여름이라 연한 청색을 보이지만 처음에는 진한 청색으로 몇 년을 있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제 제가 커팅을 해가지고 아우 예쁘지도 않고 뭐 이렇게 특별히 메리트가 없어가지고 커팅해서 여기 앞에다 이렇게 심어주고, 원래 이제 이렇게 두 개만 있었거든요. 예, 두 개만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커팅해서 잘라서 앞에를 이렇게 소복하게 좀 만들어 줘봤습니다. 미인 중에서 제일 안 이쁜 성민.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오랫동안 팔 년이나 저하고 있어줬습니다. 얘가 대단하죠. 음, 얘는 이제 최고로 예쁘다, 예쁘게 물이 들어도 놀놀이하게, 네, 그 정도로만 물을 들여주면 끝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네, 조금, 음, <laughs> 조금 많이, 네, 신경을 써야 될 그런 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엘콘 철화금이고요. 음, 사실 제가 이제, 네, 창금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님이, 아, 제가 이제 국민이만 주로 많이 키우고 창 키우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라고, 키워보면 이제 경험이 생기면, 음, 또 오히려 키우기가 더 쉬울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요거 이제 본인이 키우시던 자구를 이렇게 선물로 주셨었잖아요, 지난번에. 아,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음, 얘는 조금 더, 네, 튼실하게 이렇게, 네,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이렇게, 네, 앞에 조그마한 꼬맹이들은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엘콘철화는 괜찮고, 얘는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어, 열심히 <laughs> 어, 선물 받은 애들은 또 더 많이 신경 쓰면서 키우고 관심을 더 주고 하는데, 예, 요거는 엘콘 철화, 어, 엘콘 금이고요. 얘는, 네. 또 얘는 마리아 금입니다. 애기애기 하죠. 아, <laughs> 이렇게 잘 있는데, 예, 얘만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음. 그리고, 어, 얘는 머큐리입니다. 음, 이 머큐리는 지난번에, 어, 깨비다육님이 이렇게 자구 떼서, 네, 키워보라고 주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파키피덤, 음, 분지에서 이렇게 얼굴 두 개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화이트 그린이, 네, 있고요. 또, 음, 얘는, 얘는 라우이입니다. 아, 엄청 엄청 기티나는 라우이. 네, 이렇게 백분 바른 애들 참 기티나고 예뻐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름을 불러줍니다. 얘는 <laughs> 이름이 뭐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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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laughs> 음, 그리고 이렇게 이제 코너들, 네, 리톱스, 또 코너들 이렇게 있고요.
음, 얘는, 어, 레드 타이거, 어, 마리아 금인가? 레드 마리아 금이에요. 요거는 제가 이제, 네, 하나를 구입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어, 금들, 창금들이 워낙 이제 많이 또 보이고, 네, 그래서 이제 요거 관심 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 네, 하나 데려온 레드 마리아 금이고요. 음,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오랫동안 키워온, 네, 블루 드래곤입니다. 어, 정말 손톱만한, 엄지 손톱만한 조그만 애를 데려왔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무난하게 잘 커주는 것 같아요. 블루 드래곤이. 예, 화분이, 화분이 많이 작죠. 네. <laughs> 어, 이제 저는 아파트 베란다고 그래서 너무 크게 키우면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음, 우후죽순 크지 말라고 요렇게 이제 심어놨는데, 가을에는, 예, 분갈이 해서 조금 더 넓은 집을 마련해 줘야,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얘들은 이제, 예, 어, 작년 초에, 예, 굉장히 많이 유행했던 그 쪼꼬미 창 모음인, 모두, 어, 모둠으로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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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이제 일 년 반이 됐는데 이만큼밖에 안 컸어요. <laughs> 이제 제가 상토를 굉장히 조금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빨리빨리 크는 건 그런 느낌은 없어요. 조금 마디게 천천히 키우는 그런, 어, 그런 스타일로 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리톱이, 음, 얘 중에 하나는, 어, 얘 같아요. 얘. 얘는 이제 저하고 조금 사연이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미국의 그 다육이 농장에 구경을 갔었습니다. 네, 거기 가서 데리고 온 애인데, 이제 원래 이렇게 생물, 생물은 바로 이제, 어, 통관 안 하고 가져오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기념으로 얘를 하나, 아, 그때 이제 여기 얘가 얼마였더라? 음, 가격은 별로 안 하고 그런데 이제 많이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이제 가져오다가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하나를 딱 기념으로 사가지고 이제 호주머니에 넣어서 이렇게 데리고 온 <laughs> 아, 리톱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볼 때마다, 네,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아이들 이제 잘 있어주고요. 또, 아, 이제 요거 트렁카툼, 요거는 약간 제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요거는 하나로 이렇게 다 붙어 있었는데 이제 낱낱이 떼서 이렇게 심어준 애고요. 그 옆에 리토비들, 아, 위에 이렇게 키만 불쑥하고, 음, 물을 좀 줘야 되는데 얘들이 여름에 물을 잘못 주고 나면 다 이제, 어, 다 주저앉아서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물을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 음, 좀 이제 한 십 일만 있다가, 십 일 정도만 있다가 물을 좀 듬뿍 줘봐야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짤막하게 인사드려 보고요. 네, 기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